안녕하세요. 백살이두근 두근 두근놈입니다. 배터리 충전기 샀습니다. 이게 기존에 집에서 쓰고 있던 일반 휴대폰 충전하거나 작은 전자기기들 충전하는데 사용하던 그런 배터리들 있죠. 그 예전의 10W, 15W 정도의 일반 충전기 혹은 그 다음의 25W 정도 되는 조금은 빠른 충전기들, 그런 것들을 집에 있는 걸 그냥 처음에 사용했는데 밤새도록 충전을 해도 충전이 안 돼요. 배터리 하나당 충전하는데 거의 10시간, 8시간, 10시간 이상 그렇게 오래 걸리고 있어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샀습니다. 조종기 충전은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로 충분합니다. 크게 많이 느리거나 그러한 느낌은 없습니다. 본체 배터리는 이제 시간을 좀 절약하기 위해서 기체와 배터리 허브를 이제 분리하여 각각 충전하였습니다. 이게 속도가 빠른 건지 느린 건지 모르겠지만 처음에는 괜찮은 줄 알았는데 나중에 배터리를 소진 후에 다시 충전을 해보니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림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번에 이 드론을 구매하면서 대용량 배터리를 충전해 보니까 이건 도저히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금 4만원을 투자해서 65W짜리 충전기를 구매했습니다. 100W짜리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두 배의 가격이라서 배터리 하나당 65W는 충전 속도 80분이고요. 100W짜리는 60분이라고 설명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20분을 좀 더 기다리고 4만원을 그냥 아끼자 그런 취지로 65W짜리 배터리를 샀습니다. 한번 볼게요. 바로 연결할 수 있고 또 추가 전원도 있네요. 추가 전원이 있는 거는 몰랐는데 어쨌든 큼직합니다. 생각보다 길어요. 이걸로 지금 바로 한번 충전을 새로 해보겠습니다. 이제 기체 배터리도 분리, 따로 충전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충전을 하도록 합시다. 일반 충전기와 고용량의 전용 충전기 속도 차이가 확실히 보이시죠? 진짜 제일 먼저, 드론보다도 먼저 구매를 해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와, 이거 밤새도록 충전해도 안 되던 게 지금 딱 3시간 반 만에 잔여량 모두 충전했습니다. 무조건 사야 돼요. 강추입니다. 강추가 아니고 필수죠. 필수.